16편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시편 16편 1절에서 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6편 1절에서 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아멘. 자, 오늘은 시편 16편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주신 자리에서 더 큰 은혜를 찾아 누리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많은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성경에 어떤 부제가 달려 있냐면 다윗의 믹담이라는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믹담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미끄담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가장 확실한 의미라고 말하는 것은 이 미끄담이라고 하는 말이 새기다 또는 또 쪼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이 부제를 해석하기는 다윗이 우리 마음속에 한 글자 한 글자 새기라고 중요하게 다룬, 돌판에 새기듯 내 마음에 새기며 간직하라는 한 메시지다, 뭐 이런 뜻으로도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풀어 설명하자면 다윗이 백성들에게 또는 자녀들에게 마음판에 꼭 새겼으면 좋겠다고 하는 시가의 말씀, 그것이 다윗의 믹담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이 많은 사람들에게 시편 16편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마음속에 꼭 새겼으면 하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아멘. 자, 1절만 보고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피할 수 있다는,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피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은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보니까 굉장히 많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은 무엇을 전제로 합니까? 내가 손 쓸 수 있는 능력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내 인생을 해결할 수 없고, 그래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의미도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상황과 처지가 매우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런 상황 속에서 2절 뭐라고 선포합니까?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같이 봉독해 볼까요? 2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아멘. 자, 이런 어려운 상황인데 다윗이 뭐라고 선포하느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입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주는 나의 복이십니다 라고 선포해요. 여러분, 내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리고 나의 영적인 노력과 나의 영적인 어떤 실력, 그것에 비해 상대적으로 나의 상황과 나의 처지가 초라하고 또 빈곤합니다. 자, 그러면 누구나 다 어떤 마음을 품냐면, 하나님 나 억울합니다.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불공평할까요? 라고 그 억울함과 그 마음속의 고통을 토로하게 마련인데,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은 나의 복이십니다 라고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것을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이 고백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내가 가진 복이 하나도 없는 듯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복이 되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고 다윗은 이 믿음을 선포해버려요. 그리고 뭐라고 또 선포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 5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5절 다 같이 선포합니다. 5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아멘. 여기서 보면 산업 나오죠. 산업. 나의 산업, 이것은 헬레크라고 나와 있는데 이 뜻은 기업이란 뜻입니다. 조상 대대로 물려받는 기업. 그러니까 이것을 풀어 설명하자면 여호와는 내가 조상 때부터 약속의 말씀으로 붙들었던 나의 기업이며 나의 모든 소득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을 풀어 설명하자면 하나님은 나의 복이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나의 약속이고 내 조상들에게 하셨던 모든 약속의 기업이 나의 기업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모든 복을 하나님 안에서 찾고 있어요.
그의 인생을 보면 하나님 바깥에, 그러니까 자기 인생의 삶의 현실에서는 복을 찾을래야 찾을 수 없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원망하거나 신세한탄하지 않아요. 그리고 누구 안에서 복을 찾아요? 하나님 안에서 복을 찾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믿음 안에서 거하는 다윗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 믿음대로 역사하셔서 하나님 안에 숨겨져 있는 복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약속된 하나님의 기업이 다윗의 기업이 되게 하셨고 다윗의 기업이 그의 자손들의 기업이 되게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까? 여러분들도 영적인 노력에 비해 현실이 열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현실적인 실력에 비해 여러분의 삶의 처지가 열악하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고 누가 봐도 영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만나는 오늘의 현실은 참 불공평하고 안타까운 빈곤에 또 어려운 고난의 삶에 노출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까? 그런 상황에 짓눌리면 안 돼요. 아무리 상황과 환경이 처지가 나를 괴롭고 나를 압박한다 할지라도 나의 입술만큼은 믿음으로 자유로워야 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은 나의 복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산업이시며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십니다라고 선포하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마땅히 누려야 할 복을 선포하고 누리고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말씀 그대로, 그 기도 그대로 우리 하나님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 보면 오늘 말씀 6절을 보겠습니다. 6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쉬운 성경 버전으로 좀 보면 쉬운 성경 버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께서 주신 땅은 매우 좋은 곳입니다. 정말로 나는 아름다운 몫을 받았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줄로 재어준 구역이란 뜻은 구약 성경에서 보면 측량의 줄로, 측량하는 줄로 정확하게 측량하여 얻어낸 땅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2지파에게 땅을 주실 때에도 12지파 모든 땅의 경계가 정확하게 되어줄 수 있도록 줄로, 측량줄로 잘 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뭘 뜻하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상황, 환경, 이 모든 기업은 하나님께서 측량줄로 정확하게 재어서 나에게 주신 땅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자, 이 고백 자체는 굉장히 믿음이 있는 고백이고 아름다운 고백이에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주께서 주신 땅은 매우 좋습니다. 정말로 나는 아름다운 몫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 땅이 상대적으로는 협소하고 상대적으로는 초라하다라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만이 나의 살 길이요, 내가 하나님께 피합니다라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다윗이 가진 땅은, 다윗이 가진 기업은 너무나 초라한 겁니다. 자, 사무엘상을 우리가 같이 나눈 적이 있는데 사무엘상에 등장하는 다윗의 모습, 사울왕에게 역적으로 몰려서 도망다닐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숨을 곳이 없어서 블레셋과 유다의 땅 그 국경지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초라하게 인생을 살지 않습니까? 한 곳에서 오래 머물지도 못해요. 이곳저곳을 떠돌 수밖에 없는 상황에 오랫동안 노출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시편을 지었는데, 그렇다면 나는 내게 허락하신 땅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름다운 땅이고 아름다운 몫입니다 라고 하면서 뭐라 하냐면 하나님이 특별히 측량줄을 가지고 내 땅을 재었다고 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하, 다윗의 그릇이 작으니까, 다윗이 지은 죄가 많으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처한 상황을 보니까 죄값 좀 받으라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국경지대에서 이곳저곳을 떠도는 그런 인생으로 하나님이 줄로 재어주셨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고, 또 다윗의 상황이 저렇게 열악한 걸 보니까 원래가 실력이 안 좋으니까 그 실력에 맞는 땅을, 맞는 처지와 상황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이렇게 조롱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세상이 뭐라 조랑하든 간에, 뭐라고 하든 간에 다윗은 어떤 태도를 갖고 있냐면, 지금 오늘 나의 상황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귀하고 아름다운 땅입니다 라고 선포해 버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느냐, 그 믿음대로 되게 하십니다. 그의 처한 오늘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줄로 재어준 구역을 발견해내는 그 눈을 보시고 다윗에게 너 믿음이 있구나, 네가 믿음이 있구나 라고 판단하시고 그 믿음에 걸맞는 새로운 땅을 주셔서 다윗이 나중에 사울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한 이후에도 블레셋과 싸워서 승리하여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정말 광대한 땅을 소유하는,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면 광개토왕 정도로 가장 번성한 땅을 차지하는 왕으로 쓰임받습니다. 자, 이렇게 놀라운 복을 받는 비결 어디에 있어요? 그렇게 다윗이 전성기 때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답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는 현실을 가지고 있는 그의 시간 속에서 다윗이 줄로 재어준 구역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구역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구역은 참 아름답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의 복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합니까? 주여, 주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내게 허락하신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발견하고 또 더 큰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초라한 상황 속에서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이번 주에 우리 지구촌 소망교회가 CGV 영화관 두 번째로 큰 영화관을 통째로 대관을 해서 우리 King of Kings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생애를 그린 애니메이션을 우리가 단체 관람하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성도들이 가는데 그 영화관이요, 일성전 위에 있어요. 일성전 위에서 영화가 이제 상영되고 우리가 갈 텐데, 저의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감회가 새로운데, 여러분이 꼭 영화관 가시기 전에 들리든지 영화가 끝난 다음에 걸어내려오면서 일성전을 한번 들여다보시면 5층의 복도 끝에 지금도 베데스다 교회가 그 예배당을 쓰고 있습니다. 그 예배당이 있어요. 복도 끝에 간판도 달 자리가 없어서 복도 끝 문짝 하나 위에 간판 하나 달고 외벽에는, 건물 외벽에는 간판도 없는 그런 시절인데, 그때 예배당을 처음에서 예배를 드릴 때 가끔씩 위에서 쿵쿵쿵 하고 막 소리가 들리고 영화가 상영된 소리가 들리면 그때 이런 말을 했단 말입니다. 우리 사모하고 저하고 나중에 우리 교회가 부흥되면 저 영화관을 대관해가지고 예배 드리거나 우리가 같이 거기서 모여서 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우리 서로가 서로 얼굴을 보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생각을 하면서 웃었던 생각이 드는데, 그때 우리 교회가 정말 초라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때 23평짜리 예배당에서 부엌도 없는 곳에서 교회가 시작됐는데, 그때 CGV 영화관을 대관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복을 꿈꿀 수도 없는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내게 주어진 구역, 이 초라하고 짝이 없지만 그래도 이 구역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기도하고, 성도가 있던 없던 그곳에서 새벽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수요예배, 금요예배를 드리는데, 하여튼 우리 교회 역사상 가장 뜨거웠던 그런 열정이 불타올랐던 예배가 또 그때 예배예요. 그때는 뭐 세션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냥 신디 하나 놓고 드럼도 없었는데 그냥 목이 제 목으로 그냥 북청으로 막 제가 막 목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PPT도 제가 넘겼어요. 방송실 넘긴 게 아니라 한 손으로는 PPT 넘기고 한 손으로는 마이크 잡고, 그리고 중학교 1학년짜리 저희 딸이 반주를 치고, 그리고 금요 성령 집회 때, 수요예배 때 처음에 한 명, 두 명 왔을 때도 100명이 있는 것처럼 기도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100명이 있는 것처럼 기도하니까 100명을 주시고, 200명이 있는 것처럼 기도하니까 200명을 주시고, 300명이 있는 것처럼 기도하니까 300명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역사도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우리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초라했어요. 근데 그 초라하다, 비참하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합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합니다 라고 선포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그대로 일어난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오늘을 초라하다고 막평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줄로 재어준 구역을 여러분 비참하다 말하지 마세요. 줄로 재어준 구역에 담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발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더 큰 아름다움을 주시고 더 큰 땅을 주시고 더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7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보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는 밤마다 나를 훈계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도 기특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아름답습니다. 아니, 그런 고난, 그런 환난 속에서 믿음 지키겠다고 하나님은 나의 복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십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고백을 하는 다윗 얼마나 예뻐요. 얼마나 참 자랑스럽습니까? 그런데 그런 다윗이 밤마다 자신을 훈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읽기는 편해도 우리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나만큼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하나님? 그런데 나를 왜 훈계하세요? 나를 훈계하시려면, 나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려면 나에게 말씀하시기 전에 나를 괴롭히는 저 사울왕을 좀 훈계하시고 나를 괴롭히는 저 사람들 좀 훈계하시지, 왜 나에게 훈계하시고 왜 나에게 쓴소리하시고 왜 나에게 가시돋친 말씀을 하십니까? 하루하루 살기도 힘든데 하나님, 나에게는 좀 순한 말씀만 주세요. 순한 버전만 주세요. 나 하루 살기도 힘들어요. 이런 고백하기 마련인데 다윗은 어떻게 말하냐면, 하나님, 나에게 훈계의 말씀을 주세요. 저 성장하고 싶어요. 하나님, 나에게 성숙의 말씀을 주세요. 저 강해지고 싶어요. 저를 좀 강하게 만들어 주세요. 저를 성장시켜 주세요. 제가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더 능력을 받고 싶어요. 나를 좀 이 밤에 나를 성장시켜 주시고 나를 깊고 넓게 만들어 주시고 나를 강하게 만들어 달라는 그 영혼의 밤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감동하시겠습니까? 다윗이 왜 하나님의 복을 받느냐? 10년 동안 망명생활하면서 가진 것 없고 빈털터리고 초라하게 짝이 없는 인생이고 그를 도와준 사람이 없는데 왜 하나님은 다윗에게 막 몰빵하듯이 다윗에게 모든 복을 쏟아부어 주시느냐? 뿐만 아니라 다윗의 자손까지 복을 왜 주시냐면 믿음이 남달라요. 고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훈계의 밤을 맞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위대한 다윗의 자양분이 된 것입니다. 그는 고난 가운데 성장해 버렸어요. 환난 가운데 강해져 버려요. 빈곤한 가운데 풍성해집니다. 누가 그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지구촌 소망교회 역사도 그렇습니다. 빈곤한 가운데 하나님께 더 훈계의 밤을 보고, 하나님 저희들 부족해요. 은혜 주세요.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 우리 부족해요. 하나님 능력 주세요. 우리가 더 회개할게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에 막 부흥의 복을 주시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말씀 붙드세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훈계의 밤을 만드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강한 말씀을 구하세요. 하나님의 그 넓어지게 하는 말씀을 구하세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영혼의 밤을 가질 때 여러분 인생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강해지고 풍성해지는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소망의 기도 20번째 기도문, 주님이 주신 자리에서 더 큰 은혜를 찾아 누리게 하소서 선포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좋으신 하나님, 부족한 저희에게 복을 주시고 주의 공급하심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에서 날마다 감사하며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더 큰 은혜를 찾아 누리게 하소서. 아무리 힘든 고난의 밤을 지나더라도 저희를 살리시기 위해 주시는 훈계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순종하여 영적 성장과 회복이 일어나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